팥 국그릇을 하나입니다. 벌레 먹은 거 돌 등등 골라내주세요. 깨끗하게 씻은 다음 물에 담궈 놓습니다. 전날 저녁에 담궈 놓으면 제일 좋아요. 압력솥 또는 냄비에 팥 삶아주면 됐습니다. 저는 냄비 택했어요. 백조라서. 팥 초벌로 한번 삶아줄 겁니다. 그런 다음에 물 많이 넣고 아주 푹 삶아주세요. 언제까지? 팥이 뭉그러질 때까지 조금 더 삶아주세요. 건들면 정말이지 뭉그러질 정도로 삶으셔야 좋으세요. 다 삶아 주었으면 체에다가 걸러만 주면 됩니다. 물 부어가면서 하면 되세요. 금방 해요. 들어가는 물량은 저는 믹서기나 도깨비 방망이로 안 해요. 두 가지 다 편한데 껍질이 갈려서 조금 쓴맛도 없잖아 있고 또 먹을 때 매끄럽지가 않더라고요, 저는. 그래서 팥죽만큼은 엄마가 해주던 그 방식 그대로 합니다. 찹쌀 물에 담가 놓아줍니다. 찹쌀가루입니다. 소금 좀 넣어주세요. 따뜻한 물 조금씩 부어가면서 찹쌀가루하고 맵쌀가루하고 좀 반반 섞어서 하면 그것도 괜찮아요. 쫄깃쫄깃해요. 제가 전에 새알심 만들기 하도 귀찮아서 조랭이 떡국 넣어봤거든요. 근데요, 맛이 없어요. 그래서 다시 원점으로 새알심 만들었어요. 가을에 얼려놓은 밤입니다. 새알심 안에 속속 들어가게끔 좀 작게 썰어줍니다.
찹쌀가루로만 빚어서 엄청 찐득찐득해요. 이렇게 손에 이제 찹쌀가루 묻혀가면서 새알심 만들면 되거든요. 냄비에 걸려놓은 팥물 다 부어주세요. 그리고 물에 불려놓은 찹쌀도 넣어주세요. 끓인 다음에 넣어도 괜찮아요. 밑간 좀 해주세요. 소금하고 설탕입니다. 밑간 한다라고 생각하고 간 맞춰주세요. 계속 저어주셔야 합니다. 살이 떠오르기 시작하면 이때 새알심 넣어주세요. 엉겨붙고 눌러붙으니까 한번 저어주고 나서 또 마저 새알심 남은 거 다 넣어주세요. 계속해서 저어줍니다. 안 저어주면 눌러붙어요. 새알심 둥둥 떠오를 때까지입니다. 간 보고 설탕 한 숟가락 추가해주세요. 계속해서 저어주셔야 됩니다. 언제까지? 되직해질 때까지입니다. 거의 다 된 것 같아요. 액운 막아준다니 한 그릇 꼭 드세요. 그리고 모두 모두 건강하세요.